전에 지금까지 어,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기면 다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마지막 곡은 제 노래 중에 많은 사랑을 받은 곡이고요. 모래성이라는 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모래성은 이제 바다의 모래사장 위에 짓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때 파도가 들어오면은 모래성을 쌓아놔도 금방 다 무너져 내리는 그런 게 뭔가 되게 제가 전하고 싶은 말과 잘 맞았어요. 그런 모래성의 모습이. 어, 이 세상에 이제 막 존재하지 않는데 제가 너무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들이나 누군가나 그런 것들이 이제는 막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려서 제 옆에는 없지만 모래알로서 그 잔상을 남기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요. 그런 그리움에 관한 곡입니다. 바로 들려드릴게요. 기억해줘 그날의 따스함을, 꾸밈 없는 얼굴에 핀 미소를 떠올려줘. 달이 비치는 불빛 속에서 아른거리던 눈을 끝나지 않길 바랐던 걸까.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찾는지도 모른 채 두 손 꼭 잡고 걷는 모래 위 놓지 말아줘. 꽉 잡아주기. 하얀 바다 끝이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너도 알다시피 나는 모르고 걷는 것이 좋아. 그저 뒤따라오던 너의 가벼운 발걸음 슬픔을 줘도 좋으니 그냥 내게 남아줘.
너의 노래는 나의 마음에, 너의 노래는 나의 마음에, 너의 모래는 나의 성이 되어 음, 하얀 바다 끝이 어디로 날 데려가는지 너도 알다시피 나는 모르고 걷는 것이 좋아. 그저 뒤따라오던 너의 가벼운 발걸음, 슬픔을 줘도 좋으니 그냥 내게 남아줘. 나의 모래성. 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니였습니다.